hd현대인프라코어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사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담 인사드립니다. 일단 오늘 주가의 조정이 또다시 나왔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참 재밌는 말들이 있어요. 상담이가 도망을 갔다. 종목 떨어지니까 방송도 안 한다. 여러분, 제가 그렇게 비겁해 보이나요? 저는 단 한순간도 여러분께 비겁한 방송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분석한 게 떨어질지언정 제 기준에 맞지 않는 분석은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고요. 실제로 제 채널에 올라온 종목들을 보세요. 떨어지는 게 몇이나 싶을 정도로 떨어지는 종목을 찾기가 힘듭니다. 물론 지금 hd현대인프라 이날 팔았어야 되는데 떨어지고 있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분들의 심정을요, 저는 백 번 이해합니다. 왜? 여러분의 피 같은 돈을 투자하고 있고 제 방송을 믿고 현대인프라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더더욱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저는 종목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무책임하게 방송을 멈추거나 사과조차도 하지 않는 그런 방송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제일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담았습니다. 저랑 약속 하나 하시죠. 떨어지는 주가를 보지 마십시오. 떨어지는 주가 속에서 누가 매수를 하고 있는지 돈의 흐름을 봐야 됩니다. 주식은 돈을 가지고 거래하는 시장이에요. 먹고 먹히는 싸움입니다. 내가 백 원을 벌기 위해선 이 백 원이라도 백 원이라도 벌기 위해선 남이 누군가는 백 원을 손해를 봐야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선 누군가 손해를 봐야 되는데 손해를 보도록 하려면 뭐가 나와야 됩니까? 올라갈 것처럼 보여야 될까요? 아니면 떨어질 것처럼 보여야 될까요? 여러분은 지극히 논리적이고 여러분은 지극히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용을 합니다. 어떻게? 매도를 하도록. 그게 과연 그냥 망상에 빠진 어느 유튜버의 이야기일까요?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hd현대인프라 저는 급등할 거라 보고 있어요. 거기에 따른 근거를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물론 우리 hd현대인프라를 방송을 늘 찾아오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는 모든 분들에게요, 단기간에 바로바로 급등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요, 정말 고개 숙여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허나 저와 여러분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어요. 저는 오늘의 상황을 다 지켜보았고 그래서 여러분께 매도 문자 보내드리지 않았습니다. 맞나요? 그리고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립니다. 문자 참여를 해야 됩니다. 하셔야 제가 도와드릴 수 있고 하셔야 제가 방송할 수 있어요. 좋아요와 댓글과 문자 참여를 해야 여러분들을 위한 방송을, 여러분 수익 나는 방송을 이어갈 수 있어요. 저는 주식 유튜버고 여러분이 이런 것들 채워주셔야 저 역시 확인을 해서 내가 이 방송 해야겠구나 필요성을 더 느껴서 제 분석 필요하다는 여러분들의 의지를 받아서 분석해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hd현대인프라, 저와 여러분의 수익을 보게 되겠죠. 망상이 아니라는 걸 오늘 증명해 드릴게요. 지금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영상을 보지 마세요. 지푸라기가 뭡니까? 지푸라기가 아니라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는 동아줄이 될 거예요. 이 동아줄 우리가 꽉 잡아야 되는 이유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좋아요 누르고 문자 참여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참여하실 때는 현대인프라라고 남겨야 돼요. 그래야 제가 볼 수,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인프라라고 남기세요. 다른 단어 남기시면 의미가 없어요. 자, 누가 이 종목을 매도하라고 하면은 정말 따귀를 한 대 때려야 됩니다. 오늘 이 흐름 우리는 똑똑하고 현명하기 때문에 다 봤을 겁니다. 신한투자 매도했나요? 여러분 잠깐만 소리 지를게요. 음량을 좀 줄이셔도 좋아요. 제가 여러분 뭐 퍼포먼스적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화가 나서 그럽니다. 신한투자 오늘 이십삼만 주 담았어요. 이백칠십만 주 가지고 있고 에이치에스비씨 이백만 주 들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백육십만 주, 메릴린치 백삼십만 주, 디에스투자 백십만 주, 케이비증권 백십만 주, 오늘 십구만 주 담았고요. 제이피모간 오늘 사고팔고 하면서 간만 봤어요. 이 모든 물량들 어디서 들어왔는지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얘네 매도했냐고. 근데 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드냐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거짓 선동을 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영상 좋아요 누르지 마십시오. 문자 참여하지 마십시오. 이딴 쓰레기 같은 방송이 왜 좋아요가 눌리고 댓글이 남겨지고 문자 참여를 하겠습니까? 물론 제가 여러분께 이날 매도하자라고 알려드리지 못한 점은 제 불찰이에요. 근데 저는 여러분께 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모든 걸 맞출 수는 없다고. 근데 이날 매도하지 않은 이유가 제 욕심 때문이었나요? 아니죠. 날짜를 볼까요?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이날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시월 이십구일에 신한투자가 이십이만 주를 담았어요. 제가 분명히 윗꼬리는 속임수라 그랬고 압박을 주면서도 신한투자는 또 담고 있다는 게 증명이 됐죠. 맞나요? 비록 우리가 이날 매도하지 않아서 지금의 하락을 보면서 속상할 수 있으나 이 속상함은 머지 않았다. 길게 가지 않을 것이다. 왜? 신한투자가 계속 담고 있으니까. 왜 담고 있는 거예요? 저한테 그걸 질문한다면 저는 정말 진심으로 걱정이 됩니다. 문자 남기지 마세요. 그냥 은행에 예금을 하러 가세요. 정말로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은 위험합니다. 말씀드렸지만 백 원을 벌기 위해선, 백 원이라도 벌기 위해선 누군가 백 원을 손해봐야 돼요. 그 말은 즉 누군가가 지금 손해를 보면서 매도를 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허나 거듭 말씀드리지만요. 저와 여러분은 현명합니다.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 아닌지를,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정확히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방송 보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누르고 댓글 누르고 이런 방송 밀어주기 위해서라도 문자 참여할 거라고 봐요. 이런 방송들이 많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욕을 뒤지게 먹더라도 옳은 건 옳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제대로 된 기준, 그 기준이 지금 틀렸나요? 당장은 떨어진 걸 보고 속상할 수 있죠. 허나 생각해 보자고요. 왜 이날도 담았겠어요? 왜 지금도 담았겠어요? 만주, 이만 주도 아니고 이십만 주 이상을 이 두 날만 보더라도 지금 사십만 주가 넘어가요. 그리고 신한투자증권과 에이치에스비씨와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얘네 지금 물량들 다 합치면 얼마입니까? 백만 주, 이백십만 주, 삼백이십만 주, 사백오십만 주, 육백십만 주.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기까지만 합쳐도 육백십만 주예요. 에이치에스비씨까지 합치면 팔백십만 주입니다. 팔백십만 주. 팔백십만 주에 가장 많은 물량을 들고 있는 신한투자증권을 합치면 얼마입니까? 맞아요. 천만 주가 넘어갑니다. 그럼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천만 주가 어디에서 매도로 나오겠습니까? 지금부터 계속 쏟아질까요? 매도로? 그럴 수 있겠죠. 주식시장은 백 퍼센트가 없으니까요. 위험자산인 만큼 리스크도 생각해야죠. 그러면 그 리스크가 현실의 가능성을 우리가 논해봅시다. 현실에 대해 가능성이 높다면 제 분석이 틀린 것이고 저는 여러분께 사과를 드리고 빨리 매도, 지금이라도 매도하자고 해야 돼요. 물론 우리 매입 평단가가 밑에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매도해도 손해는 아니에요. 뒤늦게 진입하신 분들은 손해볼 수 있지만, 근데 자, 얘기하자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야기를 했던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이야기했던 대로 당장 속상하지만 이 속상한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하락하면 정말 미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저랑? 근데 얘네가 지금 여기서 매도하겠냐라는 거예요. 그걸 한번 따져보자라는 거예요. 천만 주가 넘어가는 물량들이. 자, 천만 주가 넘어가는 물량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다른 방송들 보시면서 비교를 해보세요. 이렇게까지 해주는 방송 몇이나 됩니까? 훌륭한 분들 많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방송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천만 주가 여기서 매도로 나온다? 엑싯을 한다? 그거 누가 사줄 건데? 누가 사줍니까? 저와 여러분이 사줍니까? 아니면 다른 시장의 투자자가 야, 떨어지니까 이건 담아야 돼 하면서 담습니까? 누가 사주냐고요? 아무도 안 삽니다. 제가 말했죠. 백 원이라도 벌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백 원을 손해를 봐야 됩니다. 그건 주식시장에만 문제가 아니라 이 자본주의 시장 자체가 그래요. 우리 하다못해 음료수를 사더라도 내가 백 원을 뭐 이를테면 백 원짜리 음료수는 없지만 있다고 가정하면 백 원짜리 음료수를 사면은 난 백 원 손해를 봅니다. 현금 백 원을 손해봐요. 근데 그 음료수집 사장님께서는 백 원을 이득 봅니다. 맞나요? 대신 나한테는 백 원을 손해봤지만 음료수는 들어왔죠. 맞나요? 지금 우리가 주가 떨어진 게 보이지만 우리한테 현대 인프라의 주식이 있어요. 한 주가 됐든 열 주가 됐든 백 주가 됐든 천 주가 됐든 만 주가 됐든 그 주식 매도 안 했잖아요. 평가 금액 매번 바뀐다고. 근데 왜 손해를 볼 것처럼 이야기하냐라는 거예요. 당장 떨어지니까? 그럼 얘네는 오늘 왜 담았어요? 신한투자는. 얘네가 지금 떨어지는 주식을 담는 이유는 뭔가 뒤에 있을 거예요. 그게 뭔지 저도 모릅니다. 합병 이슈, 모멘텀, 뭐 실적 발표, 뭐 관세 이야기, 뭐가 됐든 간에 뭐예요?
뭔가 있으니까 담겠죠. 그걸 저보고 다 맞추라 그러면은 저는 여러분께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말했죠. 거짓말할 수는 없다. 근데 분명한 거는 합병 비율에 따른 현대 인프라의 적정 주가 얼마라고 했어요. 계산하자 그랬잖아요. 지금 저렴하다고. 얘네가 여기서 매수한 이유는 이 주식이 저렴하니까 일 거예요. 아니 저렴하니까 매수하는 거죠. 아니 저렴하지 않은데 왜 매수를 해 도대체. 천만 주나 쌓였는데. 이거 설명해보라는 거예요. 떨어질 거다라고 불안하신 분들 마음 다 잡으세요. 제가 여러분께 희망 고문하고 있다면 댓글도 달지 마세요. 지금 영상 댓글 안 달리고 있으면 오해하겠죠. 다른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말하는 건 다 거짓말이고 아무 이유 없는, 아무 의미 없는 분석이구나 생각할 수 있어요. 문자 참여해야겠죠. 이런 사람한테 문자 참여 안 하면 도대체 누구한테 할 겁니까? 저는 여러분이 수익 보길 바래요. 그래서 떨어지는 순간도 여러분께 너무나 무거운 마음이 있죠. 여러분 얼마나 힘들 거 알고 속상할지 아니까. 여러분 눈엔 이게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저는 보인단 말이에요. 제가 분명히 이 윗꼬리 나온 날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을 흔들기 위한 거라고. 흔들고 갈 수 있다 분명히 언급했습니다. 이날도 남았고 흔들면서 약간은 매도한 것도 나왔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매도하다가 신한투자 다시 담, 다시 담아가잖아요. 자, 담아주고 흔들고 담고 있죠. 주가 아직 안 올랐죠. 이걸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 두 글자로 뭐라고 부릅니까? 댓글로 한번 남겨보세요. 반응 보겠습니다. 두 글자로 뭐라고 합니까 이거를? 그럼 얘 못 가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 위하지 않는다면 이런 방송도 안 할 거예요. 박살나는데 굳이 욕먹어 가면서 이 주식 올라갈 거다라고 말하는 그 압박감이 여러분 상상을 초월해요. 근데 저는 제 기준에 믿음이 있고 그 기준을 가지고 지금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 주식이 올라갈 거다라고 말하는 것에 있어서 한치의 부끄럼도 없어요. 물론 주식시장은 백 퍼센트라는 게 없죠. 맞나요? 정말 주식을 잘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방송도 잘하시는 분들 많고요. 그런데 그런데 이런 말을 한다면 내 말이 백 퍼센트 맞을 거다. 근거도 없이 이런 말을 한다면 나는 열 개 들어가서 열 개 다 수익 본다. 백 개 들어가면 백 개 다 수익 본다. 이런 말을 한다면 그거 정말 큰일입니다. 맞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주식이 떨어질 가능성과 올라갈 가능성을 함께 비교를 해야 돼요. 지금 어느 쪽이 더 높아요? 냉정하게, 냉정하게 어느 쪽이 더 높아요? 올라갈 가능성입니까? 떨어질 가능성입니까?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럼 여기서 또 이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상남님, 지금 주가가 오랜 기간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어서 저는 내일 당장이라도 현금이 좀 필요한데 얘가 안 올라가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써야 되는 만큼은 정말 이거는 주식에 넣어놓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돈은 빼고 하세요. 제발요. 빚내지 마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정말 적은 금액도 괜찮아요. 꾸준하게 수익 보는 게 중요해요. 물러설 때는 물러서야 된다. 승부를 걸 땐 승부를 걸어야 된다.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는 내용인데요. 물러서야 될 때는 그 돈이 나한테 너무 필요하고 잃어서 안 될 돈이다? 그럼 물러서지 못합니다. 승부를 걸어야 되는데 이 돈 무조건 내가 벌어야 돼. 이러면 안 돼. 이런다? 승부 못 겁니다. 제대로 된 승부를 하기 위해서는 승부를 걸기 위한 준비라는 게 필요해요. 주식시장은 그래서 예수금을 다른 뭐 미수나 뭐 빚내고 이런 걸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 분들이 있다면 그만큼은 빼놨다가 필요한 데 쓰시고 얼마 안 남아요 하시더라도 그 금액으로 저랑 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도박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뭐 아니면 도에 이런 결과 바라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시간이 걸려도 올라가는 걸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고, 그렇다라고 해서 HD현대인프라가 올라가는 게 뭐 세월아 네월아 뭐 이 년, 삼 년 걸리느냐? 그렇지 않죠. 횡보가 이렇게 길어도 여러분 주가 올라가는 거 순식간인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여기서 만약 상한가 나오면요. 여기서 상한가 나오고 막 쭉쭉 올라가요. 이거 얼마나 걸리겠어요? 주가 뭐 삼만 원까지 간다고 칠 때, 이만 오천 원까지 간다고 칠 때 이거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제대로 시작되면 올라가는 기간 자체는 길지 않을 거예요. 주식시장 매번 그러잖아요. 근데 이러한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하는 그 근거가 제가 부족한가요? 정답은 나왔죠. 제가 방금 질문을 드렸을 때 여러분 마음속으로 이미 대답이 부족하지 않아요. 충분해요. 앞으로 분석해주세요 라고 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참여 잊지 마세요. 제가 방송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문자 참여 잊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께 더 많은 것들 보답해 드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요. 제 방송 보시고 문자를 참여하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핵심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HD현대인프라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상남이 주식티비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십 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십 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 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만 삼천사백팔십칠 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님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삼십 퍼센트 마련했습니다. 상남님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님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열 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열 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자, HD현대인프라 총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속상해하지 맙시다. 두 번째, 속상해하지 맙시다. 세 번째, 속상해하지 맙시다. 정말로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 이 주가의 조정은 우리가 걱정이 되는 이유가 명확해요. 싹 다 매도하고 나가면 어쩌나. 그럼 우리 주식 떨어질 텐데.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되죠. 싹 다 매도하고 있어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라 걱정이 들면, 드는 거라면 싹 다 매수하고 있다면 이거 지금 걱정하는 게 맞습니까? 정답은 나왔죠. 맞나요? 신한투자증권이 오늘도 매수를 했어요. 맞나요? 신한투자증권의 물량이 이백칠십만 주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이 안에서 주가를 올리지도 내리지도 않으면서 최대한 많은 물량들을 모아가려고 하는 게 보여요. 그럼 이제부턴 올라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맞나요? 오늘 HD현대인프라 너무나 중요한 내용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우리 제가 그동안에 말씀드렸던 내용 곰곰이 한번 떠올려 보세요. HD현대인프라 수익 내서 각자 하고 싶은 것들 많다라고 저한테 알려주셨고, 노부모 병원비, 자녀 대학 등록금, 은퇴 설계자금 굉장히 많은 의견이 있었어요. 그분들의 마음을 제가 모르겠습니까? 그분들의 마음을 제가 받았는데 감히 여러분께 헛된 분석해드리겠습니까? 우리 이 주식으로 수익 내서, 이 주식 수익 내서 필요한 데 쓰고 남는 돈으로 또 다른 종목 공략해야 되잖아요. 맞나요? 저랑 여러분 HD현대인프라 상남이 덕분에 수익 잘 내고 다른 종목 하나씩 또 공략해야 되잖아요. 여러분과 저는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저를 만난 게 값진 인연이었다라고 듣고 싶어요. 그게 저한테 의미 있는 일이고 그걸 위해서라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드릴 수 있는 방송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떨어지는 순간에도 여러분 매도합시다, 끝났습니다, 이런 방송할 수 없어요. 왜? 내 눈에는 에이치디 현대인프라가 복덩이로 보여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고 있으니까. 물론 이미 저와 함께 저렴하게 매수하신 분들은 좀 시원하게 바로바로 가지 않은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오히려 이런 조정이 나와야 더 크게 갑니다. 말했지만 백 원을 벌기 위해서는 백 원을 누군가가 손해를 봐야 돼요. 천 원을 벌기 위해서는 천 원을 누군가가 손해를 봐야 돼요. 천만 원을 벌기 위해선 똑같아요. 누군가가 천만 원 손해를 봐야 됩니다. 주가의 조정이 왜 나오는지 알겠죠? 돈을 벌고 싶어하는 누군가는 누군가가 손해를 보도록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이해되시죠? 오늘 에이치디현대인프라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